이 많을 것 같아서 하이웨이로 나왔더니 웬말? 그래, 다 녹았네, 다 녹았어. 어, 그래도 내 얼굴도 한번 나와야지, 그렇지 자, 가고 있는 중이야. 어? 이게 뭐라고 맨날 굿자만 해. 30도에서 33도 막 이런데 그니까 킬거리 셨는지 말고 춥다고 안 움직이면 안돼 나와야 돼 용의 눈물이 말랐고 내려오던 물이 폭포물이 말랐어 용의 눈물이 있는지 뭔지 미네안카 레이크가 잘 있는지 얘를 한번 찍어봐야지 꽝가 꽝꽝 잘 얼어있는지 내려가겠어. 어, 공기 상쾌하다. 눈 밟는 소리. 빠각빠각. 사각사각사각 소리야? 사각사각사각이야? 어떡해. 저구소 한가운데로 걸어가고있는지 아예 스노우슈즈 같은 거왔는데보일전나못 옵니다. 어우, 여기가, 거기, 옛날에 그 저기, 그 맑은 그, 크잭 레이크가 이렇게 다 얼어붙었어. 신다오예예예예예 <laughs> <보드도, 보드도. 웃음> 여름에는, 아, 런덜 마운틴 정면에 보인다. 우리 옛날에 여기 에서 여름에 캠핑했던 거 유튜브에 올려놓은 거있는데 캠핑하는 사람도 있네 오우 저 트레일러를 끌고 캠핑하러 왔네 한 다섯 있는 것 같아 야, 이거 끌고 올라왔기 힘들었을텐데 얘는 좋다 괜찮다 그러니까 뱀프에서 어차피 다운타운 돌고 그러면 하루는 이틀은 묵어야 되니까 오 맞네 난저런걸 좋아해 뭐 트럭에 올리는 오, 음, 이렇게 올려놓는 게 좋아. 이런 거, 이 위안에 있을 거다 있어. 그래서, 펠거리에서 가까운 1년 연중 캠프그라운드는 여기 뱀프 캐널 마운틴 빌이즈 투어랑 아마 맥린 레이크의 맥린 캠프그라운드 이거일 거야, 아마. 자, 우리는 이제, 음 뱀프 다운타운으로 한번 내려가 봐야지. 아, 물론 여기 오기 전에 어 미네안 레이크랑 투젝 레이크 찍었어. 아린나, 한 번, 점검하고 와야지. 에헤헤헤. <laughs> 다운타운으로 내려갑니다. 종중 걷는 사람도 있고, <laughs> 여기다 아, 차고 바로 내리오자 응? 여기 언제 어도 좋더라 그리요 연말쯤에 오면 여기는 더 좋아

이곳로 가서 차를 들고 상큼하고 시원하게 먹자 아또 뱀프에 왔으니까 비버테일 하나 먹고 가야지 원네너랑 어, 클래식이랑 시켰어 그런데 저쪽이 비버테일인데 아 정말 아니 무슨 주차도 옛날에는 돈안 내더니 주차 돈도 내야 되고 무슨 비버테일 피패페 가는데 무슨 어, 팁을 줘야 돼어배아파 그래도 할수 없지 이촌 들 고생하는 그들을 위해서 그냥 됐어. 저기서 한번 사진 찍어야 되는데, 그냥.